안녕하십니까. 공동주택 집합건물 초보 경리를 위한 내비게이션 토TV 시작합니다. 연말정산 XPERP 개인공제 자료 등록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프로그램부터 들어갈 텐데요. 여러분들이 입력할 때 연근로소득 내역 먼저 등록하시는 게 맞죠. 전직장 내역 등록은 일부 중도 입사자만 요거 등록한다는 거 말씀드렸고, 연근로소득 내역 등록은 여기 보면 급여 계산했던 거, 요 내용들을 우리가 1월부터 12월 거까지를 개인공제, 연근로소득 내역으로 이쪽으로 화면으로 끌고 와집니다. 근데 보통은 제가 이거 미리 넣긴 했는데, 연말정산에 우리가 입력할 때 연차수당을 집어넣을 때가 있어요. 그죠? 근데 보통은 급여 계산할 때 여기 연말정산 넣어주셨어야 돼요. 연차수당에. 김 소장님이 원래는 연차수당이 200 있었어요. 이렇게 해서 이제 원천징수를 하셨어야 되죠. 근데 일하다 보면 실무적으로 연차수당은 급여 테이블에 차마 깜빡하고 하지 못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 연근로소득 내역 등록에 여기다 넣으셔야 돼요. 근데 저는 보통은 12월에 넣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그냥 1월에 넣습니다. 1월에. 연 근로소득 내역 자체는 이게 어디 회계사 사무실이나 회계 처리로 넣는 게 아니고요. 연말정산을 위해서 넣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에 넣는 값은 우리가 수정하고 반영하기 위한 값이라고 일단 머릿속으로 인식하시고 들어가셔야 돼요. 그래서 연차수당을 200만 원을 안 넣었다. 그러면 이 사람 여기 넣으시면 돼요. 하고 저장하시면 됩니다. 그죠? 그러면 이 사람의 연근로소득 200만 원 연차수당 들어가고요. 반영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전직장 건은 건들지 마세요. 전직장 내역 등록에 등록한 것은 국세청에 이미 전 회사가 신고했기 때문에 그 금액은 이미 확정 끝났습니다. 그 금액은 우리가 그대로 받아서 우리가 최종적으로 수정하는 거예요. 만약에 이런 경우 있죠. 개인공제 자료 등록했을 때 제일 많은 에러가 PDF, 그러니까 수기로 넣는 분이 있어요. 종이로 국세청 자료를 다 일일이 입력하시는 분도 있는데 PDF로 파일 선택해서 자료 등록하면 여기에 다 들어와집니다. 중요한 거는 여기에 들어간 것이 국세청하고 우리 급여 테이블에 있는 금액하고 전직장하고 다 합쳤을 때 건강이나 고용금액이 틀리다라고 하는 경우 되게 많아요. 근데 중요한 거는 어디서 틀렸냐라고 했을 때 전직장은 고정입니다. 고정값이에요. 디폴트 값. 아예 그냥 딱 정해졌다. 무슨 국세청 이미 신고 들어갔다고요. 그걸 우리가 수정할 수는 없어요. 권한 있는 건 우리 현 직장 거를 수정할 수 있어요. 그건 어디다? 연 근로소득 내역 여기서 수정하시는 거예요. 만약에 근로자가 개인으로 국민연금을 입사 전에 하나하나 매달 매달 넣으신다. 아니면 추납 있죠. 추납. 본인이 지금 국민연금을 추가로 납부한 경우도 있어요. 근데 대부분 경리들이 추납이 국세청 기준으로 추납 금액하고 지역 납부한 금액하고 직장에 있으면 직장 것만 넣고 그 추납 금액을 안 넣는 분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할 줄 몰라서 하는 경우가 더 많으신 것 같아요. 근데 넣어주시는 게 맞습니다. 추납은 금액도 크잖아요. 그 사람에 대한 소득에 대한 금액은 100% 그건 빠지기 때문에 국민연금 넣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한다면 만약에 이 사람이 추납을, 그러니까 지금 제가 미리 넣긴 했는데 원래는 17만 1,000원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국민연금 추납을 200만 원 냈어요. 또는 지역가입자로 200만 원 낸 게 있어요. 국민연금은 입사하기 전이라도 그 사람이 1년 동안 납부했던 연금은 나라에서 소득공제 해주기로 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200을 가산해주면 돼요. 그리고 저장해주시면 되는 거죠. 이해가셨죠? 지금 다시 정리. 급여의 건강과 고용금액이 국세청 자료와 일치하지 않으면 국세청 자료 기준으로 넣어주시는 거예요. 그죠? 국세청 자료 기준으로 넣어주시되 만약에 그 사람의 기준을 넣어주는 금액이 많거나 적으면 여기 연근로소득 내역 등록에서 수정해 주시는 거예요. 그게 기준입니다. 그리고 참고로 왜 일치하지 않냐면 보통은 개인별 납부 내역을 건강보험, 고용보험 다 출력해서 급여에 다 반영해서 일치시켜주면 틀리지 않아요. 근데 그 일치시켜주지 않으면 틀립니다. 틀립니다. 그래서 그거 말씀드려요. 그리고 요거 이게 우리가 그 고용하고 건강하고 뭐 이런 게 틀리다라고 하는 게 제일 많기 때문에 제가 그건 말씀드렸고, 제일 많이 질문받는 게 그거여서 개인공제 자료 등록에 넣을 때 가끔가다 여러분들이 주택자금 같은 경우 있죠. PDF는 국세청 자료는 모든 자료를 보내줘요. 대신 이게 적용되는지 안 되는지는 우리가 판단해서 넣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법상 상식이 여러분들이 있으셔야 돼요. 예를 들면 이것도 제일 많이 받는 질문인데, 주택자금으로 원리금 상환액으로 이 사람 돈을 내고 있어요. 근데 문제는 이 사람이 자기 부인 명의로 자기 부인이 집을 갖고 있고 거기에 대해서 임차해서 원금과 이자, 원리금이죠. 원금과 이자를 상환하는 것을 납부하고 있었으면 이거는 소득공제에 특별소득공제로 돼요. 여기서 말하는 특별은 근로자들만 해주는 거야. 근데 문제는 배우자 명의로 집이 이미 있어. 근데 직장이 여기여서 그거는 전세 주고 부인 명의로 주택자금 임차 차입금 원리금 상환을 납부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문제는 이게 해당되는지 안 되는지 여러분들이 판단하셔야 돼요. 자료가 있구나. 이게 반영해줘야지. 무조건 아무 생각 없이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럴 때 요거 연말정산 도우미에다가 질문하시는 거죠. 자, 그럼 제가 질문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질문할 때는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뭐 육하원칙 있잖아. 그래서 어디서는 필요 없어요. 왜냐하면 지금 현 직장은 여기니까. 자, 보세요. 근로자, 배우자 명의로 주택이 있어요. 그런데 주택 임차 차입금 원리금 상환액을 특별소득공제 가능해? 라고 이렇게 여러분들 질문하시면 돼요. 그럼 얘가 질문을 분석해서 답변을 줘요. 그럼 여러분이 이걸 판단하시는 거죠. 옛날 같으면 이거를 여러분들이 책을 찾아보고 인터넷 검색하고 했는데 이제는 그러지 않으셔도 돼요. 이거 쓰시라고요. 이거 쓰시라고요. 자, 그러면 여기 참고로 나올 때까지 잠깐 제가 보면 여태까지 질문한 것들을 얘가 이력을 기억해 줍니다. 그래서 아까 했던 내용을 다시 찾아볼 수 있어요. 클릭해서. 참고로 이렇게 보시면 임차차입금 원리금 상환의 소득공제는 과세기간 종료일 현재 주택을 소유하지 아니한 세대 12월 31일까지 집이 없어야 돼요. 그리고 세대 세대주인 근로자 대상입니다. 자, 그러면 세대라고 했잖아요. 세대원 하나만 보는 게 아니라 세대예요. 내 부인 또는 내 자식, 나를 포함해서 집이 있으면 해당이 안 된다고. 그러면 여기다가 국세청 자료에 여기 보면 잠깐만요. 얘를 이거 이동이 안 되는데 PDF로 얘가 끌어왔더라도 얘는 0으로 반영해야 돼. 0으로. 해당이 안 된다잖아요. 따라서 배우자가 주택을 소유하고 있다면 해당 세대는 무주택 세대에 해당하지 않으므로 근로자는 주택 임차차입금 원리금 상환액 소득공제 받을 수 없습니다. 라고 세대에 대한 내용을 알려주고 규모 알려주고 공제금액 알려줘요. 이거는 그 근로자한테 우리가 알려줘야 돼요. 이거는 이래서 안 된다라고 얘기해 주셔야지. 그리고 또 예전엔 안 그랬는데 이게 또 며칠 새에 바뀌었어요. XPERP에서는 라고 이게 할 수 있는 입력하는 방법도 알려줍니다. 그럼 여러분 얼마나 쉬워졌어요. 그죠? 여기서 보면 해당 사원을 선택한 후 주택자금 소득공제 탭을 확인하고 주택임차차입금 항목의 대출금으로부터 차입한 금액이나 거주자로부터 차입한 금액을 구분해서 입력하는데 국세청 간소화 서비스에 내려받은 PDF 자료를 업로드하면 자동으로 금액에 얘가 그냥 반영된다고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정확한 메뉴 경로나 입력 위치는 사용 중인 XpERP 버전의 연말정산 매뉴얼 추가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라고 되어 있죠. 어쨌든 뭐 크게 도움은 되지 않는다고 생각해도 어쨌든 여기를 만약에 이 사람이 원리금 상환 게 뭐 156만 7천 원 뭐 이렇게 됐어요. 얘가 끌고 와줬어요. 근데 이거는 우리가 PDF로 끌고 와줘도 이 사람은 부인 명의로 집이 있으면 해당이 안 되게 0으로 바꾸셔야 된다고요. 0으로 바꾸셔야 돼요. 판단 여부는 여러분 하셔야 돼요. 이해 가셨죠? 또 하나 주택 마련 저축으로 청약하고 있어요. 근데 이분이 청약하고 있지만 올해 낙찰해서 분양해서 들어갔다고 하면 그것도 이거 해당이 안 돼요.
그것도 해당 안 돼요. 끌어와저는 저요. 끌어와는 저요. 왜냐하면 각 금융회사에서 이거 자료에 대해서 이 사람이 납부하고 소득이 대출은 이만큼 받았고 이 자료를 무조건 국세청 넘겨줘요. 그러면 국세청 그 자료를 다 저장하고 있다가 이 사람의 내용을 다 저장하고 있다가 각 회사로 보내주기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반영하는지 여부는 경리 본인이 하신다는 거니까 여러분들 판단 잘 하시고, 그리고 또 하나 그 중에 가끔 의료비로 안경 있죠, 안경. 이게 의료비 안경이 안 들어갈 때가 있어요. 국세청 자료 안 끌어올 때. 그럴 땐 여러분 보면 국세청 말고 그 밖에 자료 있죠. 의료비. 여기다 넣어주시는 거예요. 여기다 넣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밖에 자료 얘 넣잖아요. 그럼 요 밑에도 항목을 보셔야 돼요. 얘는 위가 항목차를 보여주는 거고 세부 내역은 밑에 있는 거예요. 위에 있는 거하고 밑에 스크롤바 내렸을 때 금액이 일치해야 됩니다. 그 밖에 자료 밑으로 내려갔을 때 그 의료비에 세액공제, 이거 의료비는 세액공제니까 그 밖에 자료 일반 있잖아요. 여기 보면 난임시술비, 미숙아, 선천성 이상아, 본인 61세, 장애인 65세, 요거 있죠? 요거 본인에 대한 의료비를 여기다 같이 넣어드려야 돼요. 얘하고 얘하고 맞춰서 본인. 그 다음에 그 밖에 공제 대상자 뭐 이런 거 있는데 어쨌든 간에 요 내용하고 요거 맞춰서 넣어주시면 돼요. 국세청이 끌어와지지 않고 영수증 갖고 오면 여기다 이렇게 반영해 주시는 거예요. 교복도 마찬가지. 요즘은 끌어와지는데 가끔 중소기업의 대리점에서 교복을 판매하고 영수증은 준다고 하고 국세청 신고한다 하고 신고 안 하고 폐업 신고하는 데가 있어요. 그럼 어떻게? 교육비로 들어가셔야죠. 자료 받으면 교육비 국세청 자료 끌어와지는 건 얘가 끌어와지는 거고 국세청 자료 아닌 거 있잖아요. 그 밖에 교육. 그 밖에 자료 여기다 넣으시는 거예요. 교육비 일반. 여기다 넣으시면 요 밑에도 똑같이 반영하셔야 돼요. 그죠? 그래서 여기 만약에 교육비 일반에 초중고 공납금 교복비 체험학습비 있죠. 여기다 넣으시는 거예요. 만약 이 사람이 교육비가 50만 원 있었어. 아니야. 교복비가 50만 원 있었어요. 그러면 내 초중고 자녀가 한 명 있는데 걔에 대한 내용도 여기다 넣으셔야 돼요. 똑같이. 이런 식으로 반영해 주셔야 됩니다. 위에 있는 목차하고 아래에 있는 거하고 교육비 탭에 부양가족, 본인이라고 했는데 부양가족 없는데 제가 초중고라고 했네요. 그래서 안 되네. 어쨌든 부양가족을 넣어야지만 되겠죠? 요거 맞춰서 여러분 넣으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하셔야 돼요. 제가 이거 말고도 또 하나 질문받은 게 있어서 말씀드릴게요. 기부금. 국세청 자료는 얘는 끌고 와집니다. 국세청에서는 정당 기부금하고 정치자금 기부금은 아스타로 나와요. 그거는 근데 여기 매뉴얼 보면 중요한 거니까 번호 다 누르세요 라고 숫자 다 넣으세라고 매뉴얼 돼 있지만 국세청에서 아스타라고 나온 거는 그냥 아스타 그대로 넣으세요. 그거는 그대로 넣으셔도 돼요. 그리고 나서 당해연도 기부금의 국세청 자료는 그대로 끌고 오면 되는데 그 밖의 자료에서 만약에 있었다. 근데 본인 말고 피부양자의 기부금 중에 정치자금 기부금이 만약 있었다. 정치자금 기부금은 상식적으로 여러분 본인만 됩니다. 부양자는 안 돼요. 제가 넣어드릴게요. 질문. 피부양자, 즉 자녀. 그러니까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전문용어를 모르시면 그냥 그대로 쓰세요. 근로자의 자녀 정치자금 기부금이 해당이 되는지, XP, ERP에서 에러가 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냥 여러분들 질문해보세요. 그러면 얘가 이제 또 하죠. 얘는 그 정치자금 기부금 본인만 되니까 가족권은 지우셔야 돼요. 자, 그러면 답변이 뜨겠죠. 정치자금 기부금은 다른 기부금 항목 대해서 매우 엄격하게 제한이 되기 때문에 기본공제 대상자인 부양가족의 기부금은 근로자가 대신 공제받을 수 없습니다. 뜨는 거죠. 그래서 XPERP 프로그램은 연말정산 입력 시 세법상 오류 방지 위해서 검증 로직이 포함되어 있는데 부양가족 탭에 정치자금 기부금을 입력할 때 저장이 되지 않거나 에러가 발생한 이유는 해당 항목이 본인 공제 전용 항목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라고? 지우셔야 된다고요. 지우셔야 된다고. 이해가셨죠? 만약에 여기 밑에 자녀, 이철수, 국세청 자료는 끌어와지겠죠. 피부양자니까. 당연도 기부금 10,000원인데 그게 정치자금 여기 보면 기부금에 정치자금 기부금으로 만약에 들어가 있다고 칠게요. 10,000원. 그럼 얘를 0으로 바꾸시고 여기 있는 직원의 피부양자 내용도 지우셔야 돼요. 그리고 저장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이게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개인공제 자료 등록이 끝나시면 연말정산 작업에 여러분들 작업하실 때 하나씩 한 명씩 하세요. 이거는 한꺼번에 하지 마세요. 부분으로 하세요. 부분.
한 명씩 하시는 게 좋아요. 어디서 에러가 뜬지 모르니까. 그럼 이제 얘가 정산이 되었습니다라고 하면 한 명씩 체크하시는 거예요. 한 명 됐으면 그 다음, 그러니까 연말정산할 때 여러분이 옆에다가 직원 이름하고 사원번호 다 적어놓고 내가 이 사람의 전직장, 중도 입사 전 전직장 내역을 넣는지 체크, 연 근로소득 내역을 등록을 했는지 체크, 개인공제 자료 PDF 다 업로드 됐는지 체크, 연말정산 작업했는지 체크, 하나하나 체크리스트처럼 격자로 만들어서 테이블 만들어서 동그라미로 하나씩 체크하시면서 하세요. 그리고 의료비 공제자료나 기부금, 이거는 해당 직원만 뜹니다. 그러니까 의료비 공제자료 등록을 누르시면 이렇게 해서 조회를 뜨면 해당 직원이 있으면 떠요. 없죠. 없으면 안 해요. 만약에 해당 직원이 있으면 그 해당 직원만 의료비 공제 대상자의 주민번호, 본인 이렇게 옆에다가 쫙 넣으시면 돼요. 어렵지 않아요? 여기 의료증빙 코드 내역 여기 1번부터 5번 있죠? 이거 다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기부금도 마찬가지. 기부금 공제 자료 등록도 기부금 대상자 있으면 넣으시고, 월세 주택 임차 등록도 마찬가지. 연금저축 공제자료 등록도 여기도 마찬가지. 그리고 나서 연말정산 결과 조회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내용이 좀 길어졌지만 여러분들께서는 차분히 잘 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전에 없던 기능 얘가 좀 더 업그레이드 됐으니까 연말정산 도우미 활용하시고요. 오늘도 실력을 키우고 화이팅! 좋아요, 구독, 알람 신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